하우스에 시금치를 심어놨는데 궁금한 거예요. 얼마나 컸나 하고. 그래서 거기 갔다가 내려오다가 그냥 확 넘어졌는데 아무렇지도 않았거든요. 아, 현관문 앞에서 이제 부스를 한쪽 벗고 한쪽을 또 벗으려고 하는데 갑자기 팍 주저앉아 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꼼짝을 못 하겠어요. 일어나지도 못하겠고 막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병원에 가니까 심줄이 끊어졌어요. 음, 양쪽 다 다섯 번을 했어요, 수술을.
힘줄과 연골 손상으로 하루아침에 무너진 관절 건강.
양쪽 다 하신 거예요?
예, 통증이 왔다가 안 왔다가 그냥 그렇게 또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이상하다. 그리고 관절염이란 게 이런가 보다 그랬죠. 이거 이것도
무릎이 아프더라도 가만히 지켜보고만 있을 수 없습니다. 어느새 호미를 집어들고 일을 하는 남미 씨.
다 노래요 이렇게. 해지지도 않아. 안 되겠네.
아니, 그거 하지 말라니까. 내가 할게. 저리 가. 가. 내가 할게.
아이고 다리야.
일하는 남미 씨를 보고 한달음에 달려온 남편. 결국 남편에게 제지를 당하고 맙니다.
걱정이 좀 많이 되시나 봐요.
예, 걱정이 많이 되죠. 수술을 몇 번 했고 옆에서 지켜볼 때 안타깝게 보, 보이잖아요. 근데 한 번 또 더 그러면은 안 좋잖아요. 그래서 제가 말기는 거예요. 저리 가세요.
어, 노란 게 나왔다.
혹시나 아내 남미 씨의 건강이 더 나빠질까 늘 노심초사인 향석 씨.
아유, 힘든데 그만하죠.
아내의 관절염이 자신 탓인 것만 같아 미안한 마음뿐이라는데요.
또 많이 녹았네. 어휴, 좋다.
아내의 건강을 위해 구찌뽕 뿌리를 캡니다.
어휴, 노란 게 이뻐. 이게 겨울에치가 진짜 백이네.
응.
그게 좋은 거예요?
예, 엄청 좋은 거예요, 몸에. 이 꾸지뽕이
다리 아픈 데는 좋아요, 관절에도.
관절에도 좋고.
그럼 좀 진작에 드시지.
<laughs> 몰랐어요, 그전에는. <laughs> 좋은 거를.
한참의 일이 끝나고 드디어 새참 시간입니다. 오늘의 새참 메뉴는 찬바람을 잊게 해줄 따끈한 누룽지인데요. 새참을 핑계로 오붓한 시간을 보내는 두 사람입니다.
맛있게 먹어.
네.
밥맛 없더라도 잘 먹고 챙겨 먹고.
먹을 때도 아내 생각뿐인 향석 씨.
당신이 밥 잘 안 먹는 게 밥맛이 없는 것 같다.
하지만 남편의 바람과 달리 남미 씨의 숟가락은 좀처럼 움직이지 않습니다. 입이 짧은 남미 씨는 평소에도 식사를 거르기 일쑤라는데요. 이를 지켜보는 남편의 마음은 애가 탈 뿐입니다.
밥을 잘 안 챙겨 먹으니까 무릎이 있네 아프고 기운이 없어서 항상 내가 좀 마음이 아프지. 그래서 이제 옆에 자꾸 같이 먹으려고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에요. 바란 거는 뭐 이제 건강하고 다리 좀 이제 안 아프고 같이 이제 저 생활도 하고 여행도 같이 다녔으면 그런 마음이지 뭐.
현재 남미 씨의 건강 상태 확인을 위해 병원을 찾았습니다. 관절염의 정도를 알기 위한 다양한 검사를 진행했는데요. 객관적인 통증 수치 확인을 위한 워맥 검사도 진행했습니다.
그거나
워맥 스코어란 퇴행성 관절염 환자의 통증 정도를 수치화하기 위한 설문 검사인데요.
그거나
통증, 경직, 일상생활 수행 능력을 점수해 삼십팔 점 이상이면 치료를 필요로 합니다.
안녕하세요. 앉아보실게요. 조남임님, 저희가 단계를 네 단계로 나눴을 때 중기 정도의 관절염으로 진행되신 상태거든요. 이 바깥쪽, 아까 통증 있으시던 부위에도 보면 뼈들이 조금씩 자라있는 모습이 좀 있으세요. 지금은 이제 관리가 좀 중요하신 상태인데 진행을 막기 위해서는 두 가지가 좀 중요한데, 먼저 근력 운동이 가장 중요하고, 두 번째로는 아, 이제 콜라겐이나 그런 것들을 섭취해 주시거나 지금은 관리를 열심히 해주시면 수술 없이 유지하실 수 있는 단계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네.
남미 씨는 퇴행성 관절염 삼 기로 양쪽 관절 건강 모두 악화된 상태였습니다. 일상을 괴롭히는 관절염은 왜 발생하는 걸까요? 관절의 주요 구성 조직인 인대, 힘줄, 연골의 주요 성분은 콜라겐으로 각각 칠십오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특히 이 중에서도 수분을 제외한 관절 연골의 칠십오 퍼센트는 모두 콜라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콜라겐은 나이가 들면 점차 감소하는데요. 특히 사십 대 이후 급감하기 때문에 더욱 관리가 필요합니다.